여론조사 대권주자야. 여론, 여론조사했는데 일 위가 이제 고 박원순, 이 위가 이낙연, 삼 위가 심상정, 그 사 위는 뭐였냐면 오 위가 이재명 대표였나 그랬을 거야 아마. 옛날 거 보니까 참 골 때리대. 그러니까 아니 그 민주 이제 국민의힘 반대쪽에서 이제 그 여론조사 한 게 그래가지고 제가 보고 느낀 게 그거죠. 역시 급작스럽게 나온 사람은 절대 이제 좀 이 갑자기 찍거나 하면 안 된다. 그렇잖아요. 예전에 안철수 대표도 처음에 나왔을 때 어, 대선 지지율 장난 아니었잖아요.
그러면
그, 그, 그 누구야 저기 유엔 사무총장 누구죠? 반기문. 그 사람도 그랬고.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나온 사람 찍으면 안 된다니까. 어. 그때 안철수 대표, 안철수 그 국민의힘 이 가기 전에 그때 처음에 서울시장 나간다 했을 때 그때 대선 지지율이 거의 오십 퍼센트가 됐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옛날에 저기 했었던 거 보면 그런 거 과거를 보면 금방 알 수 있는데 왜 우리나라 사람은 실패학습이 안 되나? 어? 갑자기 튀어나온 사람 찍으면 안 된다니까. 그렇기 때문에 그 시간이 지나면 그 검증이 되고, 아, 이 사람이 어 이런 사-, 아이고 알고 봤더니 이 사람 이런 사람이었네 이런 게 나타나기 전에는 하면 안 되는데 급작스럽게 찍어가지고 지금 문제가 발생한 거 아니야 지금.
원인 누구예요?
아유, 그러니까 그렇게, 아, 이게 뭐 지금 처음 우리가 당하고 생각하는 거면은 이해를 하겠는데, 아, 예전에 이미 다 실패학습을 했잖아요. 그쵸? 그랬으면서도 그러대. 그 당시에는 그랬다니까요. 그 당시에는. 그때는 아, 지지율 사십육 퍼센트였는데 뭘. 다음 대선으로. 그때는.
그때 당시.
그분 경기도지사 외모가 너무 너무 범상이고 너무 순하고 진짜 말 그대로 진짜 마음 좋은 과장님 부장님처럼 생겼잖아요. 근데 아, 이번에도 세월호 딱 거기 가가지고 연설하는데 그냥 목소리나 말투가 상당히 사람이 단단하고, 아이 그런 사람아, 아이, 아, 대나무 같은 느낌을 딱 받았어 내가. 그 목소리와 말투에서 어, 어떤 거짓을, 그러니까 거짓말 살살 잘하고 이런 사람 아니야. 예. 그래서 내가 아, 민주당에서 빨리 김동연을 어? 이거 그래서 다음 대권 주자로 김동연 생각하는 사람이 좀 있어. 한번 튀어나와야 돼.
그래서 가끔가다 그 오 퍼센트 육 퍼센트 그렇게 나온다니까.
그러니까 아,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심상정 후보가 삼 등이었다니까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 금방 뒤집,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랬다 저랬다가 그 이게 엄청 이 냄비근성이 심해서 예, 그거 언제 바뀔지 몰라.